사랑하고 존경하는 삼십구만 세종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강면, 금남면, 대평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 김동빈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이중 규제로 수십 년간 재산권을 제약받고 있는 금남면 주민들이 생존을 위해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금남면은 지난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개발 제한구역으로 묶이며 주민들이 재산권을 억압하고 규제했습니다. 자신이 소유한 땅에 마음대로 집을 증축하기도 어렵고 노후된 시설 보수도 자유롭지 않아 불편함을 감내하며 오십이 년을 살아왔습니다. 이는 헌법이 보장하는 재산권의 실질적인 침해입니다. 또한 천구백구십 년 토지거래 허가구역까지 지정되며 고령의 주민들은 토지를 팔고 싶어도 마음대로 할 수 없어 생계는 물론 노후 대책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는 대전시와 인접했다는 이유로 사실상 재산권 행사의 제한이 아닌 금지와 같은 이중구를 겪고 있습니다. 다행히 정부는 법을 개정해 비수도권 지역별 특성과 변화에 맞게 해제할 수 있는 권한을 지자체에 위임했고, 대전의 경우 금남면 인접까지 개발제한구역 해제하며 지역경제 발전과 인구 유입을 이끌고 있습니다. 반면에 대전의 난개발 완충 역할을 강요당한 금남면은 아무런 조치도 이루어지지 않은 채 수십 년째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인근 도시 보호를 위해 언제까지 금남면이 피해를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까? 대전시는 규제 완화를 통해 도시를 성장시키는 반면 이미 개발제한구역으로 묶여 있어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곳에 토지거래 허가구역까지 지정하며 금남면 주민들을 옥죄는 반시장적 이중 규제는 반드시 재검토해야 합니다. 금남면은 세종시 수성 당시 부동산 투기와 급격한 토지 가격 상승을 예방하기 위해 관리해왔으나 최근 조사된 자료에 따르면 지가 변동률은 전국 평균보다 월등히 높았던 이천이십이 년 이전과 다르게 급격히 떨어졌고 거래량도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세종시의 장기적인 발전과 금남면 주민들을 위해 다음과 같이 촉구하고자 합니다. 첫째, 개발제한구역 해제를 촉구합니다. 과거 헌법재판소에서는 사유재산권의 지나친 제한 등에 대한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린 바 있고, 정부 또한 시대적 변화에 수용하고자 규제를 완화한 것입니다. 둘째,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를 요청합니다. 오는 삼십 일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이 만료됩니다. 대전시 보호를 위한 희생보다 우리 시민의 재산권 보호와 장기적인 세종시 발전을 위해 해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천삼십 년 도시 완성을 앞둔 세종시는 도시 확장에 대한 고민을 해야 하는 시기가 도래할 것입니다. 개발제한구역 해제와 새로운 신도시 조성은 수년이 걸리는 만큼 미래를 위한 준비로서 지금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는 세종시에 인구가 유입되고 경제발전을 유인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세종시 남부의 관문으로서 전략적 가치가 높은 금남면을 효율적으로 관리하여 미래 전략수도로 함께 도약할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